일월 일일 신년 감사주일을 맞아 올해 첫 예배를 드린 사랑의교회. 우리의 삶과 가정 그리고 사랑의 교회가 열방을 품는 그루터기가 되고 올 한 해 사랑으로 헌신할 것을 다짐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는 성도들과 함께 이천십칠 년 한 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한 해가 되기를 바란다는 신년 덕담 인사를 나누고 창세기 본문으로 이제 다시 생명사역입니다 라는 말씀을 전했는데요. 영적 생명의 세계를 보는 진실의 눈을 뜨고 선악의 나무가 아닌 생명나무를 선택하고 영적 자유를 얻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복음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 육체 한계를 뛰어넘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원에 참여하는 삶을 살려면 이제 여러분들과 제 앞에 있는 모든 삶의 판단 기준이 생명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결판을 내야 되는 것이.
이날 특별한 가족이 함께했는데요. 브라질 전 농민부 장관 안토니아 카브레라 장로의 가족이 삼십일 일 평양 방문을 마치고 다음날 주일 예배를 사랑의 교회에서 드리며 성도들과 기도 제목을 나눴습니다.
I want to wish a happy new year to the congregation of the Sarang Church. I wish uh, many blessings for God, and I am so impressive with this visit here today. I hope in the future we can work in four hands. I hope uh, Sarang Church can pray for our ministry in Brazil. We are spread out many new churches, and I hope stand with Sarang Church also to spread out the God's word in North Korea.
신년감사예배 헌금송은 장로들로 구성된 엘더스 중창단의 찬양으로 은혜를 나누고 교역자들이 함께 강단에 올라 성도들과 서로를 축복하며 사역의 기름 부으심과 생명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신년 일월 첫 주일 다음 날에는 업무를 시작하기에 앞서 시무예배를 드렸습니다. 박주성 목사의 사회로 시작된 국제제자훈련원 시무예배에서 오정현 담임 목사는 새해의 소망이라는 말씀을 전하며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우선해 두고 사명과 비전을 가지고 은사를 발휘해달라고 당부했고 예배 후 직원들과 악수례를 나누며 격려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언약 채플에서는 사랑의 복지재단 산하기관 직원들이 자리한 가운데 시무예배를 드렸습니다. 재단 이사장 오정현 담임 목사는 시편 본문으로 생명이 있는 사역을 강조하며 말씀을 전했고 지난 한 해 동안 수고한 직원들에게 귀한 섬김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으며 직원들은 직원 결의문으로 올 한 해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길 것을 서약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며 시작한 새해 첫 주, 온 성도가 함께 나눈 새해 인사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